켜졌다. 자, 시훈아, 우리 여기 거의 한 반년 만에 오나? 응? 겨울이라 한동안 못 왔죠? 자, 시훈이 카메라 보고 인사. 시훈아. <laughs> 인사했어? 음. 새소리 많이 들린다. 음, 비행기 지나갔어. 어, 비행기. 시훈아, 박시훈, 춥지 않아? 응? 쭉쭉 쭉쭉. 어디 가게요? <laughs> 어디까지 달려가게, 시훈아? 시훈 이쪽 가볼 거야? 저기? 오, 통로 길다. 시훈아, 벽은 만지면 안 돼. 이거 녹슨데라. 녹 이런 거 시훈이 만지면 또 입으로 가지. 아니야? <laughs> 시훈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벽 쪽으로 가지 마. 벽 쪽으로 가면 안 돼. 돌아가? 아빠 앞모습 찍으려고 그랬는데. 잘 뛴다, 우리 애기. 오, 잘 올라간다, 이제. 응? 하나씩. 하나씩. 다 왔다. 다 올라왔다.